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늘의 해외 직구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한 달 이상 여행을 다녀왔는데 호주로 잘 돌아왔고 돌아오는 시간이 꽤 길었기 때문에 그동안 며칠 동안 영상이 조금 없었습니다. 설 연휴 기간 쉬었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봅니다. 오랜만에 모든 세팅 완벽하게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이전보다 세일폭 커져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추가되어 있습니다. 막바지 세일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일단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이전에 세일되지 않던 제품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세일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반팔 티셔츠는 원래 정상가에도 구하기가 힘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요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육십사 불 가격 좋습니다. 전부 다 요번 시즌 제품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다양한 제품들 이전에 세일되지 않던 제품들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 구십이 불 초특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구십이 불 미국 달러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십일만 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우영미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텐시 보여드리고 있는 조금 긴 제품인데 요런 파카 가격 좋습니다. 칠백 불 안되는 금액 판매되고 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구십삼 불, 긴팔 티셔츠 백오 불 판매되고 있고, 맨투맨 같은 경우도 백팔십팔 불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금액 이십삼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이전에 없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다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사이즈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에어포스 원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솔로 스우시 자켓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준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라든지 준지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씨피컴퍼니 제품들 이전보다 가격 더욱 떨어져 있습니다. 아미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아크네 스튜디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테레사 사이트 여성 제품들은 초특가 세일 판매됩니다. 이전에 세일됐었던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막바지 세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성 제품들 위주로 모아봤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고 관부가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입니다. 토템 제품부터 확인해보시면 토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코트 팔백십이 유로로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결제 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육백오십 유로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팔십칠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토템 트렌치코트 가격 좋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도 가격 좋습니다. 초특가 세일 판매 마지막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s 막스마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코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삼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 정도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원래 설날 연휴 뒤쪽에는 와이프분들 선물들 많이들 구입을 해주시기 때문에 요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캐시미어 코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추가 이십 퍼센트, 메종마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토트백도 가격 좋아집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코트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종류들 가격 좋고, 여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고 요 세일 곧 종료됩니다. 며칠간만 세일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금액 정도 아직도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제품들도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포워드 사이트, 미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파이널 세일 진행하고 있고 추가적인 십 퍼센트 세일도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칠십구 불에서 추가 세일 대략 칠십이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팔만 팔천 원에 만나볼 수 있고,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 같은 경우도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흰 색상도 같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스피드러너 제품이라든지 빔즈 플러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조거 팬츠 가격 좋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캐나다 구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명품 제품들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그 다음은 세타이어 사이트 최대 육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삼십만 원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현재 무료 배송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유럽에서 접속했을 때 이 사이트 접속이 되지 않아서 소개를 해드리지 못했는데 호주 오니까 바로 접속 가능하고 한국에서도 접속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몽클레어 제품들 가격 좋은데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몽클레어 프라그먼트 콜라보한 이 제품 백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칠십만 원이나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몽클레어 검정색상 마야 제품 같은 경우도 백오십만 원 정도 가격 좋습니다. 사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일반 라지 사이즈 정도 입으시는 분들 딱 맞는 제품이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몽클레어 다양한 제품들 가격 좋습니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그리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셔도 최대 육십 퍼센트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 사이트 더 헛 사이트 새해 맞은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 아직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이십팔 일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오늘 내일 세일 계속 진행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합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 스웨덴 환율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톰브라운 카드 지갑 현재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기 때문에 일사일일 계산해보시면 십칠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메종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계산해보시면 칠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파라점퍼스 고비 제품이라든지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 가격 좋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독일군 스니커즈 여성 제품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남성 제품들도 다양한 사이즈 남아있고 세일 받으시면 사십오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모든 제품들 신상 제품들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허 사이트 마찬가지 삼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에는 바버 자켓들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엊그저께도 한국에 있었기 때문에 날씨가 굉장히 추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날씨 풀리면 간절기 때 많이들 찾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바버 자켓들 미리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삭스 피프스 애비뉴, 현재 프라이빗 세일 진행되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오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먼저 아래쪽에 프라이빗 세일 링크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스누드 이백육십 불 요렇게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바로 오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백삼십 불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으로 이백 불 안쪽으로만 떨어져도 난리가 나는 제품인데 현재 백삼십 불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백삼십 불 계산해보시면 십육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로 직접 배송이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셔야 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븐스토어는 영국의 편집샵이고 다양한 제품들 파이널 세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카우스 콜라보한 히말라야 파카 오백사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아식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젤카야노 십사 제품 백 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겐조 보여드리고 있는 꽃무늬 울로 만들어진 스웨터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나이키 엔알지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종류들도 팔십일 불로 가격 좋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아크테릭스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고, 노스페이스 제품이라든지 뉴발란스, 크록스, 스노우피크 캠핑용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블루밍데일스, 마찬가지 미국의 백화점 사이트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일부 제품들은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타브 냄비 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금액 오백 불짜리 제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이라든지 띠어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bomber 자켓, 요런 제품들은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마이클 코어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종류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추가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조씨네 뉴발란스, 미국의 뉴발란스 아울렛 매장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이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됐었던 것처럼 이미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현재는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인기 제품인데 칠십 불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계산해보시면 오십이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육만 사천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 인기 신발 종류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고 전부 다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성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캘빈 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세일 판매됩니다. 이 사이트 반드시 아이피 우회 접속하셔야지 미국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고, 그렇지 않으시면 한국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잘 늘어나는 면소재로 만들어진 이런 제품 세 장에 십사 불 이십오 센트, 한 장에 오 불 안되는 금액 정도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사 불 칠십오 센트 판매되고 있는데 사 점 칠오 계산해보시면 천 원이 안되는 금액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남성 제품 여러가지 언더웨어 종류라든지 의류 종류들 판매되고 있고, 여성 제품들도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갭 공식 홈페이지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육십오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할인코드 입력하실 필요 없이 맨 아래쪽 배너 부분 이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Tap to Apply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해두시면 할인코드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추가 세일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분들 세일되는 제품 현재 많은 세일 되고 있고 요 금액에서 추가 육십오 퍼센트나 세일 가능합니다. 막 입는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대략 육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칠천 원 정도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제품들 내복이라든지 반팔 티셔츠 막 입는 제품 잘 구입해 주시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디어리 아울렛 세일되는 제품들 두 개 이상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 개 이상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친구 추천 링크 통해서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신 다음에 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이십오 불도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입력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코트 종류까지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허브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 삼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오메가 팔백짜리 제품은 의약품 등급의 피시오일 제품으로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는 스포츠 보충제 종류들 이십 퍼센트 판매되고 있습니다. 크레아틴이라든지 단백질 파우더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베스트셀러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인기 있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친구 추천 링크도 있고 페이코로 결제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제품 직접 날라오고 백오십 불 넘지 않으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